안녕하세요, 삼흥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Walbro사에 생산된 연료펌프 일명 장구통이라고 합니다. 전압은 십이 볼트고요. 최소 유속은 시간당 백칠십 리터이고 압력은 오십육에서 칠십육 킬로파스칼이고 최대 소비 전력은 이 점 삼 암페어입니다. 수명은 최대 만 팔천 시간이고 작동 온도 범위는 영하 사십 도에서 영상 육십팔 도까지 사용 가능하고, 요 뒤에 보시면 필터 세척도 가능합니다. 자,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일단 십 인치 튀겨 볼게요. 네, 튀겨지고요. 여기가 in, 여기 아웃. 어, 압이 상당하네요. 아, 좋습니다.